이제 곧 오월을 맞이할 숲길은 신록의 푸르름으로 가득합니다. 하늘과 맞닿았던 오솔길도 이젠 햇살의 따스함을 푸른 신록에게 양보하는군요. 비가 그치면 바로 오솔길로 향합니다. 촉촉히 젖은 땅 위를 맨발로 걸어보는 것이지요. 어느 산이나 있는 깔딱고개. 깔딱고개 넘는데 숨이 좀 차줘야 제맛이겠지요? 그 깔딱고개를 넘어오면 좀 쉬어갈 수 있는 작은 벤치가 저를 기다려줍니다. 이 벤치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한숨 돌리면 다시 걷습니다. 제 목적지는 늘 그렇듯이 세미 약수터까지 갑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산새소리가 온 산을 즐겁게 하는군요. 아마 비 그친 후라 새들도 할 일이 많은가 봅니다. 오솔길 주변이 하루가 다르게 푸르게 변해갑니다. 비가 그치고 아직 해가 나오지 않아 나비들은 보이지 않는군요. 산새들만 홀로 걷는 오솔길에 좋은 음악을 선물해 줍니다. 촉촉히 젖은 흙의 감촉이 너무 좋습니다. 이 맛에 비가 내리고 나면 가능하면 오솔길을 걸으려 합니다.
비 내린 후 걷는 오솔길의 느낌은 평상시 맨발 산행의 느낌과는 사뭇 다르지요. 숲도 평상시 모습과는 다르게 아주 생동감이 넘칩니다. 어느덧 세미약수터에 도착했네요. 바가지의 약수를 받아 한 모금 크게 마셔봅니다. 어디선가 하얀 꽃비가 내리는군요. 약수는 급하지 않게 천천히 마셔줍니다. 사시사철 늘 약수를 공급해주는 고마운 산입니다. 시원하게 약수 마시고 이제 뒤돌아옵니다. 비 내린 후여서 그런지 산에 오르는 분이 안 보이는군요. 이런 날은 혼자 온 산을 만끽합니다. 오늘도 밤송이 두어 개를 길 옆으로 치웠네요. 나무에 붙어있던 작년 밤송이가 아마 비바람에 떨어진 듯 합니다. 그래서 산행은 늘 조심해야 합니다. 약수 한 사발 마시고 내려오는 길, 산새들이 노래 불러주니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잠시 들어볼까요? 숨을 쉴 때마다 푸른 공기가 제 몸을 정화해주는 듯 합니다. 강아지 앵두를 데려올까 했지만 이런 날은 호젓하게 이 느낌을 혼자 만끽하고 싶었습니다. 자주 다니는 곳이지만 늘 새로운 오솔길입니다.